자, 그러면 우리 세 번째 강의 창업방정식 제일 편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에, 기회를 포착하는 것부터 이제 창업은 시작하죠. 어, 우리 한번 물어봤죠? 도대체 왜 창업하냐? 돈 벌기 위해서 하냐? 꿈을 펼치기 위해서 하냐? 세상을 위해서 하느냐? 그러니까 늘 맨 처음에 창업 방정식의 첫 번째 질문은 내가 왜 창업하지? 각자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왜 하는가? 어, 창업의 일 단계는 이 세상에 뭔가 문제를 풀어줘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옆에 치킨집이 잘 되고 있는데 내가 치킨집 하나 더 만드는 게 이 세상에 도움이 되나요? 안 되나요? 별로 안 될 것 같죠? 예. 그건 이미 사람들이 하나 더 안 생긴다고 하나도 불편할 거 없어요. 예. 그래서 세상의 문제를 찾아야 됩니다. 바로 이 문제를 찾는 게 뭐냐면은 시장을 이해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창업의 첫 번째는 시장을 이해하는 겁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남들보다 문제를 잘 풀자는 거예요. 그래서 치킨을 만드는데 남들이 만드는 치킨하고 완전히 다른 레시피 가지고, 그리고 완전히 다른 조달 방법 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드론으로 날려가지고 뭐 그 배달해 준다든지, 어, 이와 같이 또 건강에 무지하게 좋은 거, 먹으면 먹을수록 살 빠지는, 예, 그런 치킨을 만든다든지, 어, 이러면 되는 거죠. 이거는 시장에서 시작한 게 아니죠. 역량에서 시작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창업 컨설팅을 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장이 중요해요. 틀림없이 맞는 얘기예요. 그렇지만 대부분 창업가들은 사업의 경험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대부분 없습니다. 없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시장에 접촉할 기회가 별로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보다는 역량 쪽이 대개 우선하고 있죠. 그러니까 창업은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시장 기회 포착과 핵심 역량 구축이다. 이 두 개의 결합이다. 이 두 가지를 잘 만들면 됩니다. 제가 보면은, 어, 기존에 이제 영업하던 사람이 창업할 때가 있어요. 이런 분들은 시장의 기회는 잘 봐요. 그런데 그거를 어떻게 남들이 못하는 기술을 가지고 풀어나가야 되는지 잘 못 풀어요.
예. 그런 사람들이 대략 창업가의 한 십 퍼센트쯤 됩니다. 대부분의 구십 퍼센트는 기술은 가지고 있어. 근데 그걸 시장에서 사업해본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어, 늘 이 두 가지가 정확히 매칭되지는 않습니다. 요걸 매칭시켜 나가는 과정이 창업이죠. 그래서 제가 이 과정을, 어, 아홉 단계로 만들었어요. 기회를 포착하는 단계, 그 다음에 기회를 검증해야죠. 너 그거 진짜 본 거 맞아? 세 번째가 그로부터 가치를 창출하고 획득해야 됩니다. 가치 창출은 이 사, 세상에 뭔가 기여하는 거고, 획득은 그중 일부를 내가 갖고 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애플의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을 통해서 이 세상에 많은 새로운 가치를 만들었어요. 그렇지만 이 세상에 좋은 일만 했나요? 애플이 돈을 많이 벌었죠. 그게 가치를 획득해 간 겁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뭘 만드느냐? 원시 사업 계획을 만들어요. 제가 요 일에서부터 사까지를 계속 iteration 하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바로 이 과정이 뭐냐면 요즘 얘기하는 린 스타트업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린 스타트업이 나온 게 이천십일 년도인데 제가 요걸 그 만든 게 이천구 년도니까 조금 먼저 만들었을 거예요. 원시 사업 계획부터 시작하라. 그 다음 이제 사업팀을 본격적으로 구성해서 돈을 조달하고 재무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 다시 더 이 차적인 성장을 하라. 요 전체 그림을 담은 것이 우리 사업계획서라고 얘기한다. 그러면 첫 번째 단계가 기회를 포착하는 거죠. 예, 그래서 기회를 한번 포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은 뭐냐? 조금 이제 뭐 어려운 말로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업이란 아까 시장과 역량의 결합이다 그랬는데 다른 말로는 도메인 날리지. 내가 목표로 하는 시장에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이거를 도메인 날리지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나의 역량이 한 가지는 아니죠. 이제 많은 아이오티는 빅데이터와 인공지능과 다 결합을 해요. 이것을 우리가 테크놀로지 세트라고 얘기해요. 도메인 날리지와 테크놀로지 세트의 결합을 통해서 뭘 만들어요? Value creation을 하는 겁니다. 이 value creation을 하는데 이제는 도메인 날리지가 굉장히 빨리 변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또 하나가 기술이 단일 기술에서 융복합으로 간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융합시키느냐 하는 것이 우리 첫 번째 사업의 출발점이에요.
복잡하죠? 알아야 될 게 많은 것 같죠? 예, 겁내지 맙시다. 크게는 맨 처음에는 시드를 가지고 열정과 경험, 이걸 가지고 아이디어를 복합시켜서 viable opportunity를 만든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은 사업을 분석하는 관점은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가 크게 보는 거예요. 노령화. 이거는 돈 돼. 근데 지금 새롭게 아기를 키우는 쪽으로 가면은 점점 점점 출산이 줄어들어. 이건 사업이 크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크로한 부분을 보는 게 이게 context라고 얘기를 해요. 크게 봐서는 이제 노령화가 증가되고 그 다음 또 뭐가 증가돼요? 노령화가 증가되면서 일 인 가족이 증가됩니다. 그럼 일 인 가족이 증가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원룸 오피스텔 수요가 늘어나겠죠. 그리고 큰 집의 수요가 줄어들겠죠. 그죠? 예. 이런 것들이 매크로한 변화입니다. 마이크로한 변화는 뭐냐면 같은 원룸 쪽에서도 노인의 원룸과 혼자 사는 노인들이 늘어나요. 그 다음에 젊은 결혼 못 해가지고 안 한 건지 못 한 건지, 예. 요즘 뭐 그 평균 결혼 연령이 삼십 세 넘어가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결혼이 늦어져 가지고 생기는 일 인 가족하고 둘은 다른 일 인 가족이죠. 예. 그러니까 그 마이크로한 문제를 우리가 또 봐야 됩니다. 그러면은 각각에 대해서 기회는 뭐고, 시장 기회는 뭐고, 서플라이, 내가 잘할 건 뭐냐. 그럼 이게 투 by 투 매트릭스가 되죠. 이게 여러분들이 첫 번째 분석해야 될 내용이에요. 그래서 매크로한 변화 context, micro한 변화 컨텐츠. 이것이 기회와 역량으로 만들어지면은 매크로한 기회는 트렌드로 나타납니다. 시장이 어떻게 클 것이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보통 뭘 찾아보면 되냐면은 세계 통계 지표 이런 거 보면 나옵니다. 그 다음 마이크로한 거는 뭐냐면은 이거는 신문 기사라든지 이런 쪽, 에스엔에스 이런 쪽을 보면 많이 나와요. 어, 그래서 실제로 그 사람들 필요해 말어 이런 거죠. 역량은 내가 매크로하게 봐가지고는 우리는 근본적으로 연구 인력의 조달 가능성이 높아. 이런 거는 구조적인 겨-, 경쟁이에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하게는 뭐냐면은 우리는 남들이 안 가진 기술을 갖고 있어. 이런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점점 이 기회 발굴에서 기술의 중요한 시대에서 어디로 가고 있느냐? 인간의 니즈가 중요한 시대로 갑니다. 왜냐? 기술은 점점 쉬워져요. 그래서 이제는 씨피유 속도를 늘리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올라간 씨피유 속도를 사람들이 필요하냐가 문제예요.
한동안 씨피유 속도 지금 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냥 사람들이 안 필요하니까 그래요. 지금 그 애플의 스티브 잡스가 기여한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옛날 피디에이가 지금 아이폰이 갖고 있는 기능 대부분을 갖고 있었어요. 차이는 뭐냐? 피디에이에서 쓸모없는 기능들을 전부 다 빼버린 겁니다. 왜? 인간이 편하게 쓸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바로 이것이 뭐냐면은 사람이 이제 못 따라가요. 집에 있는 그 셋톱박스 처음에 나왔을 때 보니까 기능이 무지하게 많아요. 매뉴얼 이만큼씩 나옵니다. 그거 다 읽어볼 사람이 없어. 음. 근데 요즘은 굉장히 간단하게 나오죠. 왜냐? 사람이 필요한 건 뭐 그것밖에 필요 없어, 이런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는 굉장히 중요한 게 테크 중심에서, 테크놀로지 중심에서 사용자 중심으로 간다. 이것이 바로 뭘 얘기하고 있느냐? 서비스 디자인이라는 새로운 기법을 요구하고 있어요. 인간이 어떤 서비스를 요구하느냐, 그걸 디자인하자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는 세탁기가 필요한 거예요? 세탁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세탁기가 필요한 거 아니잖아요. 그죠? 어. 자, 그렇다면 그 세탁을 하는 방법이 세탁기 사는 거 말고 없어요? 있죠. 뭐 세탁물 서비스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 서비스 디자인에서 중요한 게 적정 기술, 디자인 이런 것들이 중요해집니다. 바로 이런 디자인, 인간이 뭘 생각하느냐 디자인을 보고 있는 게 design thinking이에요. 원래 이게 이제 아이디어에서 나온 어, 얘기죠. 이 design thinking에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게 오 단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 design thinking 공부한 적이 있던가요?
어, 하면서 뭐 이렇게 프로그램으로 하나씩은 한 적이 있는데요.
어, 한 적은 있어요? 어. 어, 제일 일 단계는 발견하기입니다. 두 번째는 해석을 해야죠. 세 번째는 아이디어를 막 복잡하게 냅니다. 네 번째 실험하고 그 다음 진화시키기. 요 오 단계가 design thinking의 기본적인 프로세스예요. 뭐 design thinking 책도 나온 게 많죠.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보시고. 그러면 이 전체적인 과정을 보면 이런 거예요. design thinking 과정은 좌뇌와 우뇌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문제를 막 끄집어내요. 근데 막 끄집어내면 뭐예요? 막 쓰레기가 쌓이는 거죠. 그 아이디어 영 점 삼 퍼센트만 씁니다. 그러니까 그중 필요한 것만 끄집어내야 되죠. 그래서 감성으로 막 올려가지고 논리로 줄이고 탐색으로 늘리고 활용으로 줄이고 이래가지고 두 개를 통합해가지고 최종적으로 우리가 야, 사람들이 이런 걸 원할 것이야 하고 이제 끄집어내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이제 어떤 게 들어가냐면은 사람들하고 인터뷰가 들어가고 또 많은 기법이 들어와요. 여기서 페르소나, 가상 인물을 가정해가지고 우리 백민정 박사라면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이런 그 여러 가지 일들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발견, 해석, 아이디어, 실험, 진화를 놓고 보면은 우뇌, 좌뇌, 우뇌, 좌뇌, 양뇌 통합 이렇게 갑니다. 그러니까 이 연습을 이제 평소에도 한번 해보세요. 문제를 볼 때마다 내가 과제를 이해하고 얘기를 하고 아이디어 내고 프로토타입 만들고 모니터링하고 이런 것들이 반복되는 겁니다. 인터뷰를 하든 뭘 하든 간에 우리가 이 새로운 기회 발굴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궁극적으로 우리가 이제 창업이란 건 뭐냐? 기업가 정신이란 뭐냐? 혁신이에요. 혁신은 세 가지 축에서 일어납니다. 우선 첫 번째 축이 우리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게 기술의 축입니다. 테크놀로지 축에서 혁신이 일어났어요. 새로운 마이크로 프로세서 기술이 나와. 새로운 아이오티 기술이 나와. 이런 기술이 혁신을 이끌어냅니다. 기술은 뭘 만들어내느냐? 불가능한 걸 가능하게 해주는 겁니다. 그렇죠? 기술이 불가능한 걸 가능하게 해줘요. 그런데 우주선 기술이 나왔다고 아무나 우주선 탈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앨런 머스크는 뭘 만들었어요? 스페이스X라는 우주선 민간 업체를 만들었죠. 이제는 우주 관광을 시켜주겠다는 거잖아요. 예. 그건 뭐예요? 기술이에요? 그 기술 옛날에 없었나요? 있었죠. 러시아, 나사 다 그거 했잖아요. 그 사람 뭐 한 거예요? 비즈니스, viability를 끄집어낸 겁니다. 이것 비즈니스가 될 거야. 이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human value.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을 디자인할 때 나온 유엑스에 관한 부분들을 보면 굉장히 직관적이잖아요. 그죠? 또 graphic user interface 처음 나올 때 굉장히 직관적이잖아요. 예. 이런 human value를 통해서 사람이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이 desirability 이걸 바라보는 거죠. 그러니까 크게 혁신은 세 가지 축에서 일어납니다. 기술의 축, 또 비즈니스의 축, 그 다음에 인간의 축. 각각 이거를 technology innovation, business innovation, design innovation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 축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혁신을 바, 바라볼 필요가 있고 그 어느 쪽이든 새로운 가능성을 여러분들이 찾아내면 뭐가 된다? 비즈니스 기회를 찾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스마트 비즈니스의 모델을 쭉 보면은 지금까지 나온 비즈니스의 구십오 퍼센트의 비즈니스 모델은 지불 서비스거나 미디어 제공이거나 물리적 transaction이거나 이 여기에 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나온 모델들을 쭉 한번 여러분들이 분석해 보는 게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찾는 데 도움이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런 기회를 찾는데 미래에 어떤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기술 세트가 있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자주 여러 번 얘기하겠지만 도메인 날리지와 테크놀로지 세트를 결합하는 것이다. 이것이 이제 우리가 기회 창출이죠. 그러면 도메인 날리지가 시장의 이해라면 테크놀로지 세트는 우리는 이해하고 있나요? 그것도 잘 모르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 시장을 보니까 말이야, 노령 인구가 많아지면서 일 인 가족이 많아지면서 정서적으로 위축이 되고 그분들에게 뭔가 대화를 할 수 있는 휴먼 로봇이 필요해. 그러면은 그런 생각을 했다 치더라도 그 기술 어디서 어떻게 찾지? 무슨 기술이 필요하지? 그 내비게이터는 여러분들 있어야 되겠죠. 세부 내용은 몰라도 돼요. 근데 각각의 기술을 어떻게 찾아갈 수 있다는 독도법은 익혀야 됩니다. 따라서 이 열한 개 기술을 보면은 첫 번째 가장 큰 변화를 여러분들이 가질 기회는 이거예요. 가장 큰 변화는 물리적 세상과 가상의 세상이 합쳐지고 있는 데서 기회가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기회는 바로 이와 같은 거대한 변화입니다. 거대한 변화가 바로 현실과 가상이 융합하는 mixed reality에서 현실 가상이 융합되는 여기에 천지인이 융합돼요. 천은 뭐예요? 시간입니다. 시간이 융합되기 시작했어요. 클라우드, 시간 융합입니다. 그 다음에 공간이 융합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인간이 융합되기 시작했습니다. 소셜 미디어 이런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어, 또 웨어러블 이런 것도 인간이 융합되는 겁니다. 공간 융합, 아이오티 대표적인 공간 융합 기술들이죠. 또 엘비에스 대표적인 공간 융합 기술이죠. 이런 것도 융합돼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열한 개로 어, 정리를 해봤습니다. 열한 개로 정리한 게 아이오티, 핀테크, 서비스 디자인, 또 웨어러블과 생체 인터넷, 미래농업, 지능형 로봇, 플랫폼, 적정기술, 쓰리디 프린터와 do it yourself, 증강 가상현실, 오투오, cloud and 빅데이터. 요게 열한 개의 기술로 정리를 해본 겁니다. 자, 여기 익숙한 것도 있고 익숙하지 않은 것도 있죠. 예. 그래서 이러한 열한 개의 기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또 앞으로 창업하려는 사람들은 저는 적어도 어떤 기술들이 있다는 건 여러분들 알고 가야 되겠다는 거예요. 예. 이걸 모르고 시장만 이해한다고 여러분들 창업에 기회 발굴되는 건 아닙니다. 요걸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정리가 돼요.
에, 시간, 천이죠. 하늘의 천, 시간과 에, 지, 공간, 사람, 인, 여기에 대해서 오투오란 현실과 가상이 융합되는 게 가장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를 깊숙이 봐야 돼요. 어떻게 현실과 가상이 융합되고 있는가. 그 다음에 그걸 둘러싸고 있는 게 플랫폼과 서비스 디자인과 적정 기술과 핀텍, 이것이 어떻게 오투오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는가. 그리고 시간의 확장에서 증강가상과 클라우드 빅데이터가 어떻게 작동하고, 인간의 융합에서 지능형 로봇과 웨어러블이 어떻게 작동하고, 그 다음에 땅의 융합에서 쓰리디 프린터와 아이오티가 어떻게 작동하는가. 이것이 전체적인 이해의 핵심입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에, 앞으로 별도로 이 문제는 다루게 나가게, 나, 나갈 텐데, 적어도 이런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알고 가야 되겠다. 그래서 오투오가 지금 work, play, life, learn, transfer, commerce 이르기까지 온라인, 오프라인과 온라인이 다르게 가고 있죠. 이것이 이제 합쳐지는 겁니다. 그래서 상거래가 합쳐지고, 교육이 합쳐지고, 길찾기가 합쳐지고, 회의가 합쳐지고, 다 오투오가 합쳐집니다. 그래서 이 전체 그림은 이런 겁니다. 융합경제는 아이오티는 뭐냐면 이 공간이 합쳐지는 과정이에요. 그 다음에 웨어러블은 뭐냐면 제가 저는 아이오비라고 얘기하는데 어, 생체 인터넷. 그래서 웨어러블은 생체 인터넷입니다. 아이오비와 아이오티가 합쳐진 걸 아이오이라고 얘기합니다. Internet of Everything. 이것이 소위 빅데이터로 고-, 클라우드 공간에 들어가고, 여기 인공지능이 뭔가 만들어내 가지고 만물이 인터넷에 연결되는 이것이 오투오 세상의 기본적인 구조예요. 예. 자세한 얘기는 우리가 이것은 융합기술 시간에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래 세상은 어떠냐? 그래서 네트워크가 필요에 따라서 늘 연결되는 세상입니다. 필요에 따라서 플랫폼이 연결되고, 그래서 이러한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아, 요건 안 하기로 했지. 예, 예. 그럼 앞에 자르세요. 예. 자, 그래서 이러한 공유경제 사회로 들어가면서 새로운 세상이 만들어진다.